두 부활자의 갈등과 진실은 과연 시즌2에서는 죽음에 대한 진실은 밝혀질까? 연상호 감독의 지옥2가 10월 25일 금요일 넷플릭스 오픈됩니다. 시즌1과 유사한 갈등 구도를 만들 것 같은데요. 아마도 시즌2가 오픈되면 시즌1만큼의 인기가 예상됩니다. 지옥2에서의 갈등 구도는 지옥에서 살아 돌아온 정진수의 새로운 세력, 지옥에서 수많은 지옥을 경험하고 그 진실을 알고 있다며 회생한 정진수의 새로운 세력들, 부활한 박정자를 앞세워 기존의 거대한 세력에 정부의 세력 문소리까지 등에 엎은 새진리회, 선동 세력의 화살촉의 핵심 선동가 햇살반 선생으로 변신한 문근영, 그리고 이들 모두와 맞서는 민혜진 변호사. 이렇게 사각구도의 갈등구도로 그려질 듯하다. 지옥2 메인 포스터에도 부활한 박정자, 정진수가 마주보고 있고 그 사이에 민혜진이 있다. 그들의 죽음에 대한 진실은 지옥2에서는 밝혀질까요? 만약 밝혀지지 않고 또 다른 궁금증을 낳는다면 아마도 지옥 시즌3이 나온다고 봐야겠죠. 지옥2 기대됩니다. 나오면 바로 시청각입니다.